어차피 전 1등 합니다. 난 개잘하니까. 나 죽는 거야. 와, 씨. <laughs> 꼴등이야? 와, 미치겠네. 나 왜 이래? 와. 와, 진짜. 와, 씨, 왜 이래, 오늘 진짜. 와.
선바 잘하지 이거.
나 개잘하지. 보여줄게.
아, 나. 그냥 나왔어.
붕어야, 롤체스는 뿔보야.
오예, 연운 먹었다.
아씨.
별로.
그렇게 살지 마. 진짜 나 8등 한 적 없지, 나. 그런 적 없어, 나.
아, 한 번 더?
어.
아니, 근데 할 수도 있어.
아니, 난 한 적이 없어. 꼴등이야? 어, 붕어다.
그래서 생각을 엄청 해야 돼.
뭐냐, 이거?
인정, 인정.
붕어 hi?
아, 하이.
어, 누가 이겨? 싸우고 있어?
우리 둘이 싸우고 있어.
아, 나 졌네.
아, 이를러, 일러.
이겨라. 이겨라.
이르다, 일러. 아! 오케이.
다들 이기셨나요?
정말.
아, 그럼.
아, 그럼요, 졌죠.
<laughs>
나 지는 법을 몰라.
와, 나랑 똑같네.
아, 나 질 줄을 모르겠어. 어떻게 지지? 아, 좀 져보고 싶은데.
아씨, 나
아, 지고 싶다.
아, 진짜 지고 싶다.
아, 지고 싶다. 지고 싶다.
그러다 진짜 진다.
노란 서클. 아, 뭐야.
아, 1등이라서 갖고 싶은 걸 가질 수가 없네.
먹어줘라.
아이씨. 아,
아, 몰라.
많이 아쉽다.
아, 나 애쉬 먹을걸.
아, 1등은 외롭다.
1등 하지 말지.
아, 나도 1등 하기 싫은데, 어떡해. 1등이 자꾸 되는데.
오케이, 형.
어?
오케이.
안 줘.
어, 붕어다.
어?
야, 나 한 번만 더 주라.
나 지는 법 까먹어가지고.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누가 이겼어?
뭐야.
뭐야, 워익 왜 피가 차냐?
앞에서 1등하면.
어, 아!
Yes!
아, 개머리님, 오케이, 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누가 졌어?
지네.
뭐야, 무심코 던진 돌이 졌어?
아, 그냥,
내가 졌어.
어떻게 질 수가 있구나, 사람이.
아, 아이, 까먹었는데?
아, 꼴등이야? 어?
아, 격빈손이네.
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어? 뭐야. 지는 걸 모르는 김태훈 아니야?
잠깐만. 아,
아, 방금 나한테 졌던데.
아, 그래?
왜 저래?
이기는 법을 까먹었어. 어? 내가
아.
아니, 안 세 보이는데 왜 지지?
어? 뭐지? 아, 나 지고 싶어서 일부러 약하게 했는데.
뭐야?
어떻게 이겼지?
난 일부러,
난 별로 걱정이 안 돼.
아, 난 좀 박빙이네. 제발.
아야, 한 번 져봤다. 약간 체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뭐야. 하면은 못 깨지, 그런데?
템만 나오면 되는데. 아, 오늘 템이 너무 안 나와.
또 하나 줘?
나 하나만 주라.
뭐 줄까?
나 곡궁?
복구? 나 두 개 있어, 하나.
어. 나 곡궁 2개나 있다고? 나
다음에 뷔페 나올 때 곡국 먹자.
곡궁 하나만 줘. 와. <laughs>
내가 일반 거 아시잖아.
선바 못 가져가.
와, 너네 나, 와.
<laughs> 왔어. 또 뭐 필요해, 또. 곡국 어딨냐?
너네, 너희들.
아니, 나는 진짜 세주아니가 필요해서 그래.
너희들. 하지만, 붕어, 그러면서 딴 거 가져가죠?
나 진짜 세주아니가 필요했어.
하, 너네 둘이 <laughs> 꼴찌를 맡고 있구나. 너희 둘이 지금. 오케이.
아,
<clears throat> 베인 삼성? 기사? 뭐, 베인한테 기사를 왜 줬지?
잘못 넣었어.
아, 너야?
아, 너야?
<laughs> 아.
<laughs> 베인한테 기사를.
아, 누가 이런 짓을 했나 했네.
아, 나 어떡해. 어, 내가 이기나?
어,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네.
어, 기사베인.
제발. 기사베인 새로운 메타입니다.
어, 기사베인 지금 귀족인데?
아, 나? 나?
어, 이거 지나? 어, 졌어. 와, 기사베인한테 졌네. 나 쇠사슬 조끼가 정말 필요한걸?
나 두 개 있는데.
나 하나만.
우리 집으로 와.
잠깐만, 뭐 가져가야 되냐?
아, 나 쇠사슬 조끼가 정말 꼭 필요한걸?
잠시만요.
그거,
쇠사슬 조끼 어딨어?
아, 쇠사슬 조끼 정말 꼭 필요해.
<laughs> 쇠사슬 조끼 가져가.
아, 나 렌가 내 거야.
<laughs>
렌가, 렌가.
쇠사슬 조끼 뺏어. 살아남을까? 쇠사슬? 핑 누가 찍냐?
렌가 아무도 안 먹어, 이거.
어, 아무도 안 먹는다.
<laughs> 렌가 먹을 만한 게 아니어갖고. 쓰레기여서.
나도 안 먹을 거야.
뭐야? <laughs> 아, 페이크였어?
<laughs> 아, 다행이다. 어.
<laughs> 페이크였어?
<laughs> 어, 페이크지.
렌가 개쓰레기야.
내가 두 번 당하겠어?
와, 대박이다.
두 모자 돼요? 아, 근데 이거 마나 못 쓰고 죽으면은 진짜 완전 핵망인데.
그냥 실래.
그러진 않겠지?
오케이.
연운템 하나 나와야 되는데.
와, 나 컸어. 나 쎄, 이제.
와.
어, 나 이기나?
와, 솔.
와, 루난 좋다, 루난.
역시 투자할 가치가 있어.
이 용에겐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제발. 제발 이겨줘.
렙업해서 여기 얘 들어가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얘한테 이거 주고, 그리고
어떡하지?
이렇게 가고,
얘들아, 이거 나 마지막 턴이야.
<laughs>
안녕. <laughs> 잘 있어.
이렇게 가고,
또 만났어? 아, 쟤 약해, 쟤 약해.
그냥 할게.
뭐야.
아, 짱 약하네.
네.
보여줘, 솔. 솔 보여줘.
약하더라고.
우와.
뭐야, 킨드레드
Wow. Wow. Wow.
좋나?
Wow.
안 돼, 나 이겨야 돼.
Wow. 이게 진짜 진정한 dragon breath다.
와, 쇼진.
1등
이게 실력 아니겠어? 뭐 불합리한 거라도 느껴져, 얘들아? 나는 정말 너무 합리적인 게임에.
아니, 근데 미안한데 너 너무 높이 있어서 안 들려.
아, 그래? <laughs> 아, 그러게. 너 너무 낮다, 야.
어, 너무 높이 있어서 안 들려.
아, 죽어가가지고 소리를 들을 수가
와.
약간 밑에 있어서 오른쪽 클릭하면
없구나. 어? 야, 내가 이렇게 또 널 보내게 되는 건가? 아니야, 이거 몰라. 이거 내가, 쉣!
얘들아, 내가 비은랑씨 끝낸다.
이겼다. Adiós!
이겼어, 붕어가?
Adiós!
아, 이겼어.
아래 저거 꼈네? 이거 내가 졌다, 이거.
일단 내가 밑에서 두 번째 있는 분 보낼 거든.
붕어야. 붕어야, 몬디오스?
와, 이거 신한수 가 있어?
붕어야. 붕어야. 붕어야, 몬디오스?
나 갈게.
어? 아! <laughs>
자기가 멀리 안 나갈게, 자기가.
잘 가고, 조심히 가고.
와, 꼴등 면하고. 잠깐만.
아, 여기서 또 이렇게, <laughs> 아, 친구 학살자인데?
아,
학살 중입니다.
잠시만요. 기사베인이거든요?
어? 잠깐만. 우리 하루 종일 얼어있는데?
어? 나 좀 센데?
와우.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아, 멀리 안 나갈게.
뭐야?
멀리 안 나갈게. <laughs> 딱 처음 브레스 쏠 때까지만 우리 팀이 버텨주면 돼. 와. 진짜, 와. 쏠. 와, 미쳤다. 와, 그냥 반피고 뭐고 그냥 한 방에 그냥 보내버려. 지금 하면 렙업 되나? 얼른 해버리자. 강할 때 밀어붙입시다. 와, 얘 세 보여. 잠깐만, 우리 지고 있나? 그럴 수가 없죠. 질 수가 없어. 어떡해! <laughs> 얘 귀족 나왔다.
하지만 우리 솔만 보호가 된다면 뺨! <laughs> 킨드야, 네가 암만 무적 써봐라. 뺨! 압승. 압승. 이제 게임 끝날 시간이죠. 여기서 지금 솔한테 안 맞으려고 나눠졌는데 앞뒷라인 배치를 1등을 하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느껴져요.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솔이 한번 쏘면 내가 미안하다 진짜. 아, 이거 내가 미안한데? 아, 내가 미안한데 이거? 아, 이게 게임인가? 아, 내가 너무 미안한데. 아우, 아우 미안해요. 아우 미안해요 진짜. 아우, 아우 내가 미안해. 아우 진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